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아시안 이슈에 출연하게 된 필리핀에서 온 마리아.
캄보디아에서 온 함소말라입니다. 아시안 이슈는 동남아시아 열 개국 연합 아세안의 역사, 사회, 문화, 경제 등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인데요.
네, 오늘 저희가 아세안 이슈에서 전해드린 이야기는 바로 한국에 사는 외국인들이라면 꼭 알아야 한 일삼사오 외국인 종합안내센터의 모든 것입니다.
일삼사오 외국인 안내센터가 어떤 곳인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일삼사오 외국인 종합안내센터는 출입국, 비자, 체류, 국적 등 외국인 한국 생활을 하는 데 필요한 민원 상담과 행정정보 안내를 제공하는 다국어 안내 청, 아, 창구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백여 명 정도의 상담원들이 이십 개 언어로 전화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상담이 가능합니다.
구체적으로 일삼사오에서 어떤 도움을 주는지 궁금한데요.
일단 가장 먼저 국내 체류 외국인을 위한 출입국 민원 상담을 주로 해요. 비자 연장, 출입국 절차, 체류기간 연장, 체류지 변경, 여권 변경 등을 도와드리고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도 안내해 드려요.
네, 그리고 또 각 지자체나 공공기관에서 외국인 관련 업무에 필요한 삼자 통역 서비스도 지원해요. 그런 기관이 한국말을 잘 못하는 외국인이 전화를 했을 때 저희가 중간에서 대신 통역을 해주면서 업무를 처리하게끔 하는 거죠.
혹시 취업 자리나 집 계약 등 일상생활에 필요한 민원이 들어오면 그런 것도 도와주시나요?
네, 직접적으로 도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취업 같은 경우는 구직 사이트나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집 계약서나 법 관련 문제는 마을 변호사 제도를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려요.
경찰서에 가서도 말이 안 통할 경우 일삼사에 전화하는 분들도 많아요. 공식적인 서비스는 아니지만 이럴 때도 저희가 통역을 지원드리, 아, 드리죠.
그럼 상담하실 때 혹시 법 관련 지식이 많이 필요하시겠네요.
맞아요. 저희가 법무부 소속 기관이거든요. 특히 출입국 관련된 법이나 내용을 계속 바꾸기 때문에 저희도 계속 업데이트된 내용을 공부해야 해요.
상담원분들은 하루에 몇 통 전화 받
저희는 보통 하루에 백 통 정도, 짧으면은 통화 시간이 한 삼 분 정도, 길면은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걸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어, 그 중에서 팔십 거리 한국어 상담이고 이십 거리 외국인 것 같아요.
그럼 그 많은 민원 전화 중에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혹시 뭐가 있을까요?
보통 체류 기간이 관련 민원인이 가장 많은 것 같아요. 요즘에 코로나 십구가 좀 풀려서 한국에 오는 외국인이 늘었잖아요. 그래서 여행 비자부터 취업 비자나 비자 연장, 체류기간, 체류 연장은 어떻게 하는 건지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나라마다 기간도 다르고 미국 같은 경우는 무비자로 입국이 가능한데 다른 나라는 아닌 데도 있고 하니까 저희한테 전화해서 정확히 물어보시는 거 편이죠.
그리고 한국 국적 취득하는 방법도 많이 문의하세요.
가장 기억에 남는 민원이 있을까요?
네, 저는 있- 하나 있어요. 학생 비자로 온 필리핀 민원인이 갑자기 부모님이 사망해서 당장 출국을 해야 하는데 체류기간의 연장이 아직 안 돼서 필리핀에 못 가는 상황인 거예요. 학생 비자는 출국 때 허가가 될 때까지는 그, 어, 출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출입국에 전화해서 상황을 말하고 담당자랑 바로 연결해서 당장 출국해야 하니까 처리를 해달라고 했죠. 다행히 그날 바로 허가가 돼서 그분이 저한테 너무 잘 해결됐다고 연락이 와셨어요.
미국에서 연락 주시는 그 미국 시민권자 한 명 있는데요. 어, 이분이 국적회복 신청 문의 전화 주셔가지고 절차, 뭐 서류 이런 거 다 안내드렸고 얼마 후에 업무 진행하게 돼서 가지고 어, 처리 잘 됐다고 고맙다고 전달해 달라고 요청하셨어요.
어, 상담원이라는 직업 때문에 생기는 혹시 직업병이 있으실까요?
음, 가끔 제가 다른 데 전화할 일이 생기면 제가 걸어놓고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고 말한 적이 있어요.
맞아요. 저도 그런 거, 아, 그런 적이 있- 있어요. 우리 또 제가 통신사나 제 개인적인 일로 전화를 한 일이 있으면 그 상담사한테 최대한 진솔하게 대답하라고 하고 어떤 방식으로 해결해 주는지 분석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한국어 상담을 하려면은 한국어 굉장히 잘해야 될 것 같은데 한국어를 빨리 배울 수 있는 방법이 있으셨나요?
저는 두 가지 방법으로 배웠어요. 하나는 다문화센터와 복지관, 한국인과 어울리면서 생활 단어를 배웠고, 뭐 검정고무신 같은 한국 만화를 보면서 뭐 말이나 노래를 배웠습니다.
저도 그 한국에서 외국인들과 사귀면서 다양한 언어가 있는데 그거 사용하지 않고 딱 계속만 한국어로 계속 많이 하고 있습니다.
혹시 한국의 직장 생활은 어떠세요?
이제 적응해가는 단계인 것 같아요. 출입국 관련 법도 계속 바꿔서 공부해야 하고 한국말도 서툴지만 열심히 하려고 해요.
저는 지금의 거의 첫 직장이긴 한데 일한 지 오래돼서 적응했어요. 다니면서 많은 것도 배우고 같은 나라 사람들 없지만 선, 어, 선후배나 뭐 한국 동료들 도움 받으면서 하루하루 힘을 얻어서 지내고 있어요.
다양한 국적의 동료들과 일하고 있는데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사실 저희가 다 상담원이라 서로 대화를 많이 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에요. 그렇지만 같이 점심도 먹고 아, 다른 동료는 분이 나라의 정보를 나누고 공감할 수 있어서 좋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저희 다 한식 엄청 좋아하거든요. 점심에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같은 한식 먹으면서 한국어로 대화하고 다른 한국 외식이랑 비슷한 느낌? 그리고 다들 외국인이라는 게 똑같아서 외로움이나 고향에 대한 기름도 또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낯선 외국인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으세요?
어느 회사에 다니든 무슨 일을 하든 외국인이라고 기죽지 말고 자신감을 가지고 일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선배님들, 동료들이 일이나 힘든 상황을 어떻게 해결되는지 물어보면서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함소말라 씨부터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려요.
야, 오늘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요. 좋은 자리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삼사오를 통해 앞으로 외국인 분들이 많은 도움 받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이었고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통해 일삼사오를 모르셨던 분들이 더 많이 아시고 많은 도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세안 이슈 시즌 쓰리 저희 일삼사오 외국인 종합안내센터 두 상담원이 일삼사오의 모든 것에 대해 알려드리는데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